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한화솔루션, 상승 확률은 80%입니다. 기술적 분석. 현재 주가는 35,300원으로 최근 기술적 흐름에 따르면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기 이동 평균선은 하락하는 반면 장기 이동 평균선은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어 단기적인 조정 이후 중장기적으로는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래량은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는 상승 국면에서 조정이 필요할 수 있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주요 지지선은 34,000원과 33,500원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저항선은 36,000원과 36,500원입니다. 현재 가격은 이러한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MACD와 모멘텀 지표는 긍정적인 신호를 시사하고 있어 시장에서 매수세가 강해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반면 RSI가 과매수 구역에 근접해 있어 가격 조정이 필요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현재 신호의 강도는 긍정적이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펀더멘탈 분석. 최근 실적을 살펴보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지만 향후 전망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5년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며 순이익 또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전망입니다. 전반적으로 ROE는 낮은 수준이지만 향후 이익 개선을 통해 기업의 효율성을 높일 필요성이 있습니다. 현재 PER과 PBR도 낮은 편에 속해 있어 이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실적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전략이 중요하며 매출 성장과 함께 순이익의 증가가 이루어질 경우 주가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탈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현재 주가는 상승 추세에 있으며 강한 매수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조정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요구됩니다. 단기 투자자라면 가격의 조정 시기를 잘 판단해야 하며 중장기 투자자에게는 향후 실적 개선과 함께 안정적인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조정이 우려되는 포인트인 RSI의 과매수 구역을 주시하고 지지선과 저항선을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한화솔루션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